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6년형 LS 트랙터 MT5 시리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농기계 브랜드 중 하나인 LS 트랙터는 해마다 놀라운 기술력과 성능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MT5 시리즈도 예외는 아닙니다. 외관부터 내부, 성능, 가격까지 하나씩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보면 2026년형 MT5 시리즈는 기존보다 더욱 강인하고 현대적인 스타일로 바뀌었습니다. 전면부의 LED 헤드램프는 낮과 밤 모두 우수한 시야를 제공하며 전체적인 실루엣은 유선형이지만 동시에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블루 컬러 바디와 크롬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농기계임에도 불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대형 타이어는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고강도 프레임은 외부 충격에 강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MT5는 사용자 중심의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넓은 캐빈은 탑승자의 편의성을 고려해 설계되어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와 다기능 조이스틱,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공조 시스템과 함께 최신 블루투스 오디오까지 장착되어 있어 편의성 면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방식으로 변경되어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MT5 시리즈는 최대 100마력의 강력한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무거운 작업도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연료 효율은 이전 모델보다 향상되었으며 정밀한 유압 시스템 덕분에 작업 장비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4WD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하고 자동 변속 기능은 조작을 보다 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PTO 출력이 강화되어 다양한 작업 장비와 함께 사용할 때 더욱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보면 2026년형 LS MT5 시리즈는 모델과 옵션에 따라 약 4천만 원에서 5,500만 원 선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신 기술과 내구성, 작업 효율을 고려했을 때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LS 트랙터는 국내 AS망이 잘 갖춰져 있어 유지비 부담도 적은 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 LS 트랙터 MT5 시리즈의 전반적인 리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의 농업 작업에 진정한 파트너가 될 수 있을 만한 트랙터인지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